엥, 뭐야? 되지? 내 아이디 왜 되지? 그래서 이번에는 피오네를 동료로 만들기 위해 다시 방송을 껐다 켰습니다. 영상 잘라야 되니까요. 아, 열쇠 하나 챙겨야지. 참, 아, 잠깐. 잘못. 케이스님 반가워요. 아, 열쇠 하나 챙겨야 함. 기적의 바다 가려면 열쇠도 챙기고.
어, 어딨지? 여기 있다. 기적의 바다. 갈게요. 아. 랜턴 동료 안 돼주네. 오, 개꿀 씨앗. 아. 와, 하품을 버티네. 오, 사랑동이 동료. 아, 드디어 사랑동이도 동료를 만들고. 오, 그래요? 어, 초록이 랜턴이는 사만타 완탄이 쓸만한 일, 일 순위로, 네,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피오네 동료 만들기 겸 가고 있어요. 지하 사 층. 잠깐, 잠깐, 잠깐. 어, 분홍장이다. 동료 안 되잖아요. 아, 애들 다 근데 쓱쓱 걷기 있어서 괜찮죠? 쓱쓱 걷기 있어서 괜찮죠?
음, 그렇군요. 네. 일단 랜턴을 동료로 얻는 것을 목표로. 오호. 함정 제거 컷! <laughs> 오, 시야 제한. 제 지하 육 층부터 시야 제한이 도입되므로 주의를! <laughs> 오, 제 계단 갔어. 부럽. 저기 있구나. 네, 지금 함정 잘못 밟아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라프라스. 아, 진짜 라프라스 전에 동료 안 돼가지고 뒷목 잡은 거 생각나요, 진짜. 아, 진짜. 기적의 바다 너무 싫어. 그 랜턴의 방전 때문에 아주 그냥, 해, 랜턴이 탈탈 털리는 던전입니다. 지하 구 층. 파수의 구슬 쓰자. 빛의 구슬 없나? 빛의 구슬 있으면 열쇠방 위치 알 수 있는데. 이거 열쇠방 몇 층에 나오죠? 네, 알겠습니다. 최신부 지하 삼 층이요. 알겠습니다. 아, 계단 어딨지? 저 위에 있니? 그렇구나. <laughs> 지하 십 층. 지하 십일 층. 뭐 만타인 잔, 자는 거임? 자는 거다. 아, 저러고 자네. <laughs> 신기하군. 뭐 야도, 야도킹? 랜턴 같은 애들이 안 나오네. 동료로는 얻고 싶은데. <laughs> 지하 십삼 층. 형광어다. 자고 있다. 형광어는 아주 잘 자고 있다. 아! 지하 십사 층. 오, 뭐야, 저기 만타인이다. 두 마리나 있네. 어이쿠야. 아, 망할. 지하 십오 층. 지하 십육 층. 랜턴 안 와주네요. 이번도 꽝이군. 아, 망할. 아, 저수.
아, 맞았네. 아, 진짜. 야스! 어떡하지? 후. 숙면했어. 자, 이제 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계속 진행할게요. 이제 슬슬 열쇠방을 신경 써야 할 때가 왔군요. 최신부 들어왔습니다. 오, 갓 위압감. 오, 위압감 발동해본 거 이번 처음이다. 지하 삼 층. 자, 이제 열쇠방 찾을게요. 오, 바로 찾았다. 오, 야, 드디어 상자 얻었습니다. 상자를 얻고. 아주 좋아. 오, 뭐야, 구속이동. 위험했다. 위험했다. 네, 상자 떴어요.
그러게요. 궁금하네요. 지하 사 층. 도발이 상관없을. 해. 난 변화기를 안 갖고 있거든. 릴리오다. 아. 위액 상태라니. 오, 뭐야 저거? 쟤 누구지? 사랑동이 자는 건가? 귀여워. 자, 지하, 이제 깊은 곳, 지하 오 층. 이제 피오네가 여기서 동료가 되어줄 거예요. 헤헤. 별명? 아, 그냥 너 그냥 별명 없이 그냥 피오네로 가면 안 되겠니? 동료! 자, 이렇게 피오네도 동료로 만들고 달달하다. 오! 이벤트 발생. 이건 혹시 꿈일까? 어라? 누군가 있어. 아, 스토리 충분히 좀 예상했어요, 저도. <laughs> 어, 이것은 저건 누구지? 저는, 저는 크레세리아. 크레세리아? 당신의, 당신의 존재가 세사, 세계를 파멸의 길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세계를 파멸의 길로? 내가? 당신이 이 세계에 있, 있기 때문에, 당신이 여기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대로라면 세계는 멸망하게 됩니다. <laughs> 네, 맞아요. 하하. 대체 뭐지? 지금 것은 다즈는 자고 있구나. 역시 꿈이었던 걸까? 하지만 이상한 꿈이었어. 뭐 괜찮겠지. 아직 날이 밝지도 않았고 좀 더 자야겠어. 풀, 아 귀여워. 자는 거 귀여워. 그러니까요. 맞아요. 얼마 없죠. 직접 말하는 거. 에헴. 다음날 아침. 음, 오늘도 날씨 좋다. 루나, 오늘도 힘내자. 어, 멘트가, 어, <laughs> 멘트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이 시작이 되네요. 그쵸? 직접 말하는 것. 어, 그러네요. 저 딱 두 번뿐이에요. 얼마 없죠. 직접 말하는 거.
맨날 괄호 안에다가 꾸겨넣었는데 그 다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해. 상자 까야지, 상자 까야지. 뭐가 나올까나, 뭐가 나올까나. <laughs> 뭐, 무엇이 나올까요? <laughs> 오, 상자 하나 더 있네. 어디서 얻, 이 상자들 어디서 얻었던 거지? 쓰러트리면 얻었나? 상자를 꽤 많이 얻었네요. 컬렉터신가? <laughs> 지능스킬 컬렉터도 없었는데. 음. 아직 안 나왔어요. 그거 안 깠나봐. 어, 리사이클 기모? 괴상상자 드디어 깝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플래티넘 베일? 아니, 크세 전용 도구여야 되는데. 아니, 크세 전용 도구래. 아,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아, 크세 전용 도구는 그 공개하는 길날에 나옵니다. 아하, 죄송. 여기서 깔, 상자 까서 전용 도구 나와 바란 게 아니라, 그, 어, 뭐야, 이거. 뭐, 뭐 노리고 간 거지, 정작 저는? 어, 아하, 아, 네네. 예. 아니, 얘 잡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거 나오면 좀. 아, 일단 뭐, 일단 맡겨두죠, 뭐. 뭐, 일단 이거 나왔으니까, 어, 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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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깁시다. <laughs> 리사이클 기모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거 같지? 다 맡길게요. 오, 저는 이거 나왔는데. 노릴만한 게 그란돈인가, 가요? 아니, 아니. 무기 하나, 무슨 또 다른 전용 도구하고 이상한 구미가 된 상자. 그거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아, 까먹었어. 뭐가 나오는지. 구체적으로 더 다른 종류 뭐 나오는지 까먹었어요. 그냥 열쇠방 그냥 찌떴던 거 그거 같아. 너무 궁금했어요. 뭐가 나오는지. 어, 아, 그래요? 아, 에어블레이드가 거기서 나오는군요. 해저베일은, 해저베일은 뭐죠? 그게 가이오가 건가? 하, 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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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
리사이클이 총 두 개, 울부짖기 필요 없는 거 꺼내고, 어, 리사이클 세 개구나. 그냥 다 꺼내서 팔아야지. 중복되는 거 싹 다 팔게요. 헤. 아, 예, 감사합니다, 제이슨님. 어, 어, 뭐야? 오, 키린키? 웬 키린키? 다가코토하루. 어, 할까? 거절? 거절. 아, 그냥 던전에서 그걸 만나면 될 것 같아. 이거 키린키 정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다가코토하루 하나 거절한다. 저는 여기서 그럼 진짜로 방종할게요. 아, 진짜. 에피소드 끝나고 나서 이거 한번 스토리 조금 더 노릴 겸 또 열쇠도 하고 막 그랬는데, 열쇠방도 까보고 막 그랬는데, 뭐, 그냥 뭐, 제가 지금 당장 중요한 도구들은 얻지는 못했네요. 공견에서 노가다, 노가다를 해가지고, 어, 나중에 공견 가게 되면 그때 더 노려야 되겠다. 열쇠 아껴뒀다가. <laughs> 뭐가 있을라나 전용도. 헐! 벌써 이게 두, 하나씩 다 모였다고? 우와! 이성? 이성짜리다. 근데 이거 이성 효과가 별로 특수 효과가 아니라서. 소화 스카프 뭐야? 아, 잠깐. 아무 나무 열매나 사과를 먹어도 체력이 회복. 헐! 이거 되게 사, 사기 아님? 우와, 우와. 이거 되게 좋은 도구 같아요. 우추동어 저 키우진 않지만. 약초코? 흠. 로즈레이드 전용 도구. 으. 다른 거는 뭐 별로. 헐. 팬텀 완전 그러면 이거 괴바 면역각인데? <laughs> 아, 저거 다 트레이드 해보고 싶다. 근데, 근데 지금 당장 노려야 할 거는 플라이곤 전용 도구라서 일단 계속 참고 있겠습니다. 아! 아! 별 다섯 개 이상 물음표 이래. 아, 제발, 제발 파우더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파우더, 제발, 파우더, 제발. 제발, 파우더. 햄햄. 테임이 귀여운데. 얘 도핑시켜서 진짜 최강 만들고 싶어요. 아, 전책이 안 배우네. 시드 플레어까지 구리면 어떡하지? 약간 걱정이 되네요. 아, 이제, 이제 꺼야겠어. 나 피곤해. 저 피곤해요. 지금 매우 피곤합니다. 아, 얘도 그냥 프테라하고 전용 도구 효과가 똑같아. 너무 구린 거 아니야? 저는 그럼 여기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